십일월 십오일 일요일, 아담이 패한 곳에서 그리스도는 승리하셨다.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로마서 오 장 십구 절. 그리스도는 둘째 아담이라 불립니다. 순결함과 거룩함으로 하나님과 연결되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신 그분은 첫째 아담이 시작한 그 지점에서 시작했습니다. 아담이 넘어진 그 땅을 기꺼이 지나가셨고 아담의 실패를 만회하셨습니다. 사실 첫째 아담은 모든 면에서 그리스도보다 더 유리한 처지에 있었습니다. 사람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은 사람을 위해 에덴이라는 멋진 곳을 마련하셨습니다. 자연계의 모든 것은 순수했고 더럽혀지지 않았습니다. 그들과 창조주 사이에 어떠한 그림자도 끼어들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자비로운 아버지로 여겼고 그들의 뜻은 모든 면에서 하나님의 뜻과 일치했습니다. 그런데 사탄이 에덴의 거주자들에게 다가와 하나님의 지혜를 의심하도록 은근히 부추겼습니다. 그들의 충성을 시험하기 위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못하게 금하신 것을 두고 사탄은 하늘 아버지요 주권자이신 하나님을 이기적이라고 비난했습니다. 그리스도는 아담보다 수백 배는 더 가혹한 시험을 사탄에게 받으셨고 그 여건도 모든 면에서 훨씬 힘들었습니다. 속이는 자는 자신을 빛의 천사로 내세웠지만 그리스도는 그의 유혹을 물리쳤습니다. 그분은 아담의 수치스러운 타락을 만회하셨고 세상을 구하셨습니다. 그분은 인간의 본성을 쓰신 가운데 자신의 신적인 품성의 순결을 유지하셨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율법대로 사셨고 죄악 세상에서 율법을 높이셨습니다. 자신의 은혜에 힘입어 인류가 하나님의 율법을 지킬 수 있다는 사실을 그분은 우주와 사탄과 타락한 아담의 후손 모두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분은 회개하고 믿는 영혼에게 자신의 신적인 품성, 곧 자신의 형상을 나눠주기 위해 오셨습니다. 그리스도의 승리는 아담의 실패만큼이나 완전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시험에 맞설 수 있고 우리에게서 사탄이 떠나가게 할 수 있습니다.